자, 4월 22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 긴급하게 신규 상장 유력한 코인이 지금 발표되어서 오전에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신규 상장 유력 코인에 관련된 분석까지 여러분들께 함께 해드릴 거고, 오늘 같은 경우 이 영상 찍는 임부장의 생일입니다. 그러니까 생일 축하한다라는 여러분 마음들 담아서 구독이랑 좋아요 5초도 안 걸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죠. 바로 오전 뉴욕타임즈 발표로 인해서 4월 22일 저녁 8시쯤에 신규 상장이 유력한 코인 관련 정보입니다. 자, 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오늘 저녁에 신규 상장되고 업비트와 바이낸스를 통해서 300에서 500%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라는 거죠. 자, 제가 들고 온 요 땡땡땡땡 신규 상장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번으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5분 안에 문자로 답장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홍콩 증권 당국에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를 신청했고, 뉴욕 증권 거래소 역시 ETF 정식 심사 서류를 제출하면서 오늘 저녁에 신규 상장을 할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 자, 해당 코인 차트만 봐도 이렇게 오전에 갑자기 수급이 몰리면서 그야말로 세력들은 이미 신규 상장시켜서 그야말로 폭등시킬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 자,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되는 것이 포착됐고 중국 세력들의 입성 또한 확인되었습니다. 미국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이 지금 임박했고, 오늘 저녁에 바이낸스와 업비트 동시 상장 이후 300에서 500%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자, 4월 22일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저 힘내라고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100% 무료로 오늘 저녁에 신규 상장할 코인 어떤 건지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혹시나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신규 상장 코인 어떤 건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번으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4월 22일 바로 오늘 월요일 저녁 8시쯤에 신규 상장할 요 땡땡땡땡 폭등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정보 모아서 밥상은 여러분들에게 차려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이 신규 상장 통해서 끌어올려주는 코인 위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금방 부자 될 수 있다. 하지만 밥상을 뜨시는 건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 벌고 싶다, 계좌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5분만 투자하셔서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제 번호로 감사하라고 문자 한 통 진심을 담아서 보내주시고, 제가 알려드린 코인 오늘 저녁에 매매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